자, 다음 들어가실 동작 half roll down pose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실 요 자세는 복부의 근력을 길러주면서 척추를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척추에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이때 뒤꿈치가 너무 엉덩이 쪽으로 가깝지 않도록 살짝 멀리 띄워주세요. 발가락이 뜨지 않을 만큼 무릎의 간격을 살짝 길게 세워서 준비합니다. 자, 척추 바르게 펴주시고 양손은 허벅지 뒤쪽을 가볍게 잡고 준비하실 거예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굴려서 내려가세요. 자, 복부 힘으로 시선을 배꼽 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옵니다. 이때 자, 손을 너무 꽉 잡지 않도록 본인의 복부 힘으로 중심을 유지할 수 있게끔 취해주세요. 자, 다시 천천히 척추를 제자리로 쌓아 올리는 느낌으로 마시는 숨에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복부의 힘으로 꼬리뼈부터 척추를 뒤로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오실게요. 자, 허리에 너무 많이 통증이 오시는 분들은 적당히 조절하면서 동작을 취해주도록 합니다. 너무 과하게 억지로 내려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으신 분들은 양손을 띄어서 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서 들어가실게요. 자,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쏙 당기면서 내려가세요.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다시 양손 허벅지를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이어서 10번만 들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하나, 둘, 자, 배꼽을 쏙 당겨주시고 척추를 뒤로 길게 늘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내려오셔서 시선을 배꼽 보시고 복부를 더 납작하게 조이면서 중심을 유지해 주도록 합니다. 자, 어깨 힘을 빼시고 호흡을 내쉴 때 복부를 더 당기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길게 늘려주는 느낌 유지하세요. 자, 호흡하시고 3, 2, 1. 좋습니다. 천천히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실게요. 내쉬면서 양손을 풀어내리고 호흡 한번 정리해줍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 뒤쪽에서 무릎을 꿇고 준비해 주시고요. 자, 양손 앞으로 바닥 짚고 테이블 모양으로 엎드려 주실 거예요. 자, 먼저 양손은 어깨 넓이만큼 열어내도록 하시고 무릎 사이는 본인의 주먹 하나 반 정도 간격으로 살짝만 넓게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항상 어깨 아래 팔꿈치 손목 일직선이 되도록 반듯하게 내려놓고 지탱해 주시고요. 양쪽 무릎도 고관절 아래쪽으로 반듯하게 내려놓도록 하시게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아래쪽으로 꺾여 내려가 있지 않도록 꼬리뼈를 가볍게 말아서 치골을 아랫배 쪽으로 짧게 당겨주실 거예요. 복부를 납작하게 조이면서 자, 척추를 평평한 상태를 만들어 놓도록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올리세요. 자, 엉덩이 가볍게 조인 상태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이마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복부를 쏙 당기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천장 쪽으로 말아 올리시는 거예요. 자, 반복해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당깁니다. 자, 마시면서 뻗고 이때 허리 꺾이지 않도록 복부 납작하게 조여주세요. 자, 내쉬고. 자, 5개만 더 이어서 가보도록 하실게요. 하나, 둘, 셋. 자, 배꼽을 쏙 당겨주는 느낌으로 넷, 다섯. 내쉬면서 무릎을 쭉 당겨서 척추를 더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여기에서 호흡하실게요. 3, 2, 1. 자, 한 번 더 마시면서 오른발 뻗어내셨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가볍게 내려놓으세요. 자, 호흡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반대 방향도 똑같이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왼다리를 뒤로 뻗어내시고 이때 허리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끝까지 단단하게 조여주도록 하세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이마 쪽으로 당겨주세요. 복부를 더 납작하게 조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실 거예요. 자, 마시면서 뻗고 내쉬면서 복부를 조이면서 당겨줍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5개만 들어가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무릎을 당기시고 복부를 더 납작하게 척추를 자, 천장 쪽으로 길게 끌어올리는 느낌 유지하세요. 3, 2, 1. 자, 왼다리 다시 뒤로 뻗으셨다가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도록 합니다. 자, 이제 양손을 매트 앞으로 멀리 걸어가시고요. 자, 호흡을 내쉬면서 양쪽 어깨 가슴을 쭉 바닥으로 밀어내시면서 팔과 어깨 긴장을 한번 시원하게 풀어내실게요. 자, 가능하신 만큼 양쪽 가슴을 바닥 쪽으로 서서히 내쉬면서 더 밀어냅니다. 옆구리까지 시원해지세요. 자, 이제 엉덩이를 잠시 뒤꿈치 쪽으로 미끄러지듯 내려오셔서 이마를 바닥으로 아기 자세 들어가시고 팔과 어깨, 척추의 긴장 가볍게 이완시켜줍니다. 자, 돌아오실 때는 목에 힘을 빼시고 척추를 동그랗게 롤업으로 말아서 끌어올리도록 하실게요. 자, 다음 동작은 누워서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자, 앞서서 하셨던 자세들에서 복부에 힘이 살짝 생기시고 척추가 부드럽게 자, 유연하게 이완이 되셨으면 이제 다음 동작으로 누워서 들어가 보실게요.
자, 무릎을 세우시고 양쪽 손바닥은 엉덩이 옆으로 편안하게 바닥을 지탱합니다. 자, 우리 몸의 척추는 자연스럽게 커브가 형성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자, 바닥에 누우실 경우에 허리가 살짝 매트에서 공간이 생기면서 뜨실 거예요. 자, 요 뜬 허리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동작이세요. 자, 복부의 힘을 납작하게 조이면서 자, 바닥에 붙어있는 꼬리뼈를 엉덩이 쪽으로 가볍게 밀어냅니다. 자, 호흡 내쉬면서 복부를 수축, 허리를 매트로 팽팽하게 눌러주세요. 자, 다시 허리 띄우시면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눌러주세요. 자, 허리를 띄우실 때 너무 과도하게 엉덩이를 뒤로 쏙 내밀지 마시고, 자, 복부가 이렇게 천장으로 볼록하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 허리가 너무 이렇게 팔꿈치가 쏙 들어갈 만큼 많이 밀어내지 않도록 합니다. 자연스럽게 자, 우리가 평상시에 허리 커브를 유지하는 만큼만 띄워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내쉴 때 복부 납작하게 조여주셔야 돼요. 자, 천천히 5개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허리와 매트 사이의 공간을 최대한 눌러주는 느낌이세요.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복부를 쏙 당겨주시고 허리를 팽팽하게 매트로 눌러낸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3, 어깨 힘 빼시고 2, 1. 자, 이제 천천히 편안하게 돌아오셔서 호흡 한번 정리해 주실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편안히 뻗으시고, 자, 다음 동작 바람피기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 무릎을 가슴 앞으로 접어서 깍지를 껴주실 거예요. 자, 이때 발끝 가볍게 당기시고, 자, 고개가 한쪽으로 삐딱하게 돌아가 있지 않도록 턱끝을 쇄골 방향으로 가져옵니다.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앞으로 지그시 당겨오세요. 이때 어깨 긴장되지 않도록 편안하게 어깨를 눌러내리면서 힘을 풀어주시고, 자, 조금 전에 하셨던 허리 누르기 동작을 여기에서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꼬리뼈를 엉덩이 쪽으로 말아서 치골을 당기시고, 자, 허리와 매트에 최대한 공간이 생기지 않게 팽팽하게 눌러주세요. 자, 무릎을 가볍게 밀어내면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주실 거예요. 자, 고관절 함께 부드럽게 이완되도록 하시고, 자, 허리 기립근을 천천히 눌러서 이완시키는 느낌이세요. 자, 세 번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복부 당겨서 허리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셋. 자, 이제 천천히 오른발을 풀어서 앞으로 내려놓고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접어서 깍지를 껴줍니다. 마찬가지로 발끝 가볍게 당기고 고개를 반듯하게 눕혀주실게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당겨줍니다. 자, 어깨 뜨지 않도록 편안하게 긴장을 눌러내려서 어깨 힘 빼시고, 자, 마시면서 밀어내실게요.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자, 이때 마찬가지로 치골을 가볍게 복부 쪽으로 당겨서 허리와 매트 사이에 최대한 공간이 생기지 않게 팽팽하게 눌러주세요. 자, 세 개만 더 이어서 하나, 둘, 셋. 자, 내쉬면서 무릎 한 번 더 지그시 당겨옵니다. 자, 양손 풀어서 왼다리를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모두 접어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양손을 무릎 아래 5cm 정도로 깍지를 껴서 편안하게 잡도록 하시고, 자, 발끝 몸쪽으로 가볍게 당겨줍니다. 자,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양쪽 팔꿈치로 이렇게 무릎을 감싸 안은 상태로 유지해 주도록 하세요. 자, 어깨가 많이 바닥에서 들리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깍지를 잡은 상태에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호흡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오시고, 이때 엉덩이가 너무 매트에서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살며시 꼬리뼈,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가까이 밀어내실게요. 자, 복부 납작하게 조이면서 허리를 바닥으로 최대한 팽팽하게 눌러내시는 거예요. 자, 마시면서 무릎 가볍게 밀어내고 내쉬면서 당기실 때 허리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한 번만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풀어줍니다. 자, 한쪽으로 돌아서 누우시고 양손을 바닥 짚으며 천천히 목에 힘을 빼시면서 부드럽게 상체를 세우도록 하세요.